탱글 달달한 딱새우의 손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딱새우는 배에서 잡는 즉시 선동을 하기 때문에 냉동 상태이지만 횟감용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. 딱새우의 손질부터 플레이팅까지 같이 해볼까요? 물 일 리터에 꽃소금 한 큰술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. 염순물에 냉동된 새우를 삼십 분 정도 해동시켜줍니다. 해동된 새우를 솔을 이용해서 머리 쪽과 배 부분을 꼼꼼하게 세척하고 길다란 수염 부분도 제거해줍니다. 딱새우는 바닥에 모래나 진흙으로 덮여있는 곳에서 서식하기 때문에 잘 세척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딱새우 쉽게 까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딱새우는 배 쪽에 날카로운 가시가 돋아 있으니 주의합니다. 딱새우는 마디가 총 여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새우를 평평한 곳에 두고 꼬리마디부터 두 마디씩 좌우로 꺾어서 껍질을 분리해줍니다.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. 횟감으로 먹을 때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꼬리 쪽이나 머리 마디에서 내장을 반드시 제거한 후에 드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 손질된 딱새우를 좀 더 탱글하게 먹기 위해서 얼음 염순물을 만들어줍니다. 염순물을 만들 때는 꼭 소금을 다 녹여주도록 합니다. 준비된 얼음물에 딱새우를 오 분 정도 담궈줍니다. 물기를 제거한 딱새우를 얼음판 위에 가지런히 플레이팅해줍니다. 이렇게 플레이팅을 하게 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좀 더 탱글한 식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같이 곁들일 초생강과 와사비, 레몬도 같이 준비해줍니다. 오늘 저녁은 탱글탱글 달달한 제주도산 딱새우회 어떠세요?